국민의당 이혼 절차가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통합 반대파는 신당 창당을 공식화했고요. 안철수 대표는 무더기 징계를 내렸습니다. 이대로 간다면 다음 주에는 이혼 도장을 찍을 것 같네요. 천정박으로 불리는 통합 반대파 핵심이시죠. 정동영 의원 연결해서 입장 들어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어제 민주평화당 창당 발기인대회에서 의원님 표정이 밝아 보이시더라고요. <laughs> 당이 쪼개지는 거에 대한 부담보다는 후련함이 더 크셨던 건가요?
당은 역시 정체성입니다. 나는 누구인가, 왜 정치를 하는가 하는 점에서 지금 안철수 대표는 자신의 정체성 음, 변경, 그러니까 원래 자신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거죠.
예. 예.
그런데 이제 같이 한, 같이 하고 있는 의원들이나 당원들은 그런 보수 합당에 대해서 어, 반대거든요.
어.
예를 들면 이명박 전 대통령 사법처리 문제에 대해서 민주평화당은 단호합니다.
예. 예.
대통령이든 전직 대통령이든 법 앞에 평등이라는 거고요.
네.
유승민, 안철수 이분들은 정치 보복이라고 지금 이명박 전 대통령을 비호하는 입장이거든요. 이렇게 정체성이 극과 극으로 갈라지게 됩니다.
음.
그러면 차라리 정체성에 따라서 정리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렇게 내 정체성이 유승민, 안철수가 같다 이렇게 되면 나가서 하는 것이 맞는데 그걸 보쌈을 해서 강제로 끌고 가려고 하는 것이 지금 현재 안철수 대표의 행동인 거지요.
예. 예. 음. 예. 그럼 안철수 대표한테 이제 공식적으로 결별을 선언하신 걸로 봐도 되겠습니까? 더 이상 접점 찾기는 없는 건가요?
그리고 어제 이렇게 당무위원회를 열어서 그런 규약 처방하고 한 것들 보면은 이제 당무위원회 이전과 이후가 달라진 셈이죠.
징계를 하셨죠.
어, 우리끼리 하겠다 이제 이런 거를 얘기한 건데요.
예.
참 제삼 당, 일 당도 아니고 이 당도 아니고 제삼 당에서 이런 사태가 벌어진 데 대해서 참 면목 없게 생각합니다.
네. 네. 지금 민주평화당 창당 발기인이 이천사백팔십오 명입니다.
예.
이분들이 모두 국민의당 탈당해서 민주평화당에 합류하시는 걸로 봐도 되나요?
그렇죠. 어, 발기는 뭐 짧은 한 이, 삼 일 기간에 참여했기 때문에 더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만 지금 국민의당 당원의 아마 대부분이 당을 옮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권노갑, 정대철 상임고문 등 동교동계 원로들도 창당 발기인으로 참여하셨던데 이건 어떤 의미가 있다고 보세요?
그분들 역시 평생을 민주화 세력의 뿌리이자 상징이시지요.
예.
이거를 보수 합당으로 자신의 정체성을 변경해버리는 그런 행위에 대해서 도저히 찬성할 수 없는 입장이시지요. 그리고 사실 그분들 입장에서, 우리 고문님들 입장에서 보면 대은망덕을 당한 거지요.
음.
그래서 안철수 대표가 당을 창당할 때 삼고초려해서 어, 울타리로 국민들을 원로 선배님들을 모신 건데 한마디 상의 없이 고문단은 사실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의견도 듣고 어, 상의를 드려야 맞지 않습니까?
어. 네. 음.
그것은 사람의 도리로서도 정치인의 도리로서도 어긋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창당 발기인의 이름을 올린 현역 의원 열여섯 명 가운데 두 명이 비례대표입니다. 근데 이 비례대표 의원들은 국민의당에 출당 조치가 없으면 국민의당 당적을 유지할 수밖에 없는데요.
네.
그러면 신당 창당과 동시에 원내교섭단체 구성은 어렵다고 봐야 될까요?
네, 뭐, 어, 뭐 직후는 뭐 안 될지 모르지만 그것에 구애받지 않는 입장이고요.
예.
그러나 결국 원내교섭단체 그 이상이 가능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중립파 의원들의 거취 문제인데요.
예.
이분들 역시 안철수 정체성 변경을 따라가기는 어렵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는 거죠. 예를 들면 지금 전당대회 의장, 부의장을 이제 당원권 정지 조치를 했어요.
아. 그랬죠.
의장이 이상돈 의원이고 부의장이 윤영일 의원인데 이제 민주평화당 정당에 참여했다고 해서 어, 말하자면 전당대회 사유권을 이제 빼앗은 거예요.
예. 음. 예, 예.
이제 또 한 사람 남은 전당대회 부의장이 전북 남원 출신의 이용호 의원인데 전당대회 부의장.
네.
이제 아마 이용호 의원이 사회를 보는지 안 보는지 보면 알겠습니다만 저는 안 볼 거로 봅니다.
음.
그렇게 되면 지금은 중립파를 표방하고 있습니다만 이런 분들이 대여섯 분 되기 때문에 결국은 원내 교섭단체 구성은 무난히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지금 참여 의사를 밝힌 중재파 의원들도 계신가요?
그렇죠. 어, 그중에 어떤 분은 그 지구당에서 이, 에, 당원들을 상대로 투표를 한 사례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안철수 유승민당으로 갈 거냐 민주평화당으로 갈 거냐에 대해서 당원들에게 눈을 감아보세요 하고 이제 손을 들어라 했더니 안철수 유승민당에 손을 든 사람이 열 몇 명이고 그다음에 민주평화당을 택해야 한다는 사람이 육십 명 넘게 손을 들었다.
예. 예. 어. 네.
또 직접 들었지요.
어. 네. 안철수 대표가 창당 발기인 대회 직후에 통합반대파 백칠십구 명의 당원권을 정지했습니다. 의원님도 포함돼 있으신데요. 당원권 정지 결정 자체는 어떻게 받아들이세요?
이게 참 어제 어떤 위원장 한 분이 초등학생 정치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만 또 안철수의 난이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예.
참 안철수의 난, 한때는 새정치의 상징으로 어, 참 열광의 대상이었던 안철수 정치가 이런 식으로 망가지는 거에 대해서 연민의 정이 있습니다.
예. 음.
모든 분란의 중심, 지난 팔월 달에 무리하게 당대표 출마를 강행해서 그 뒤에 해온 일이 결국 유승민 합당 하나를 가지고 육 개월 동안 매달려 왔거든요.
예.
그래서 안철수의 새정치가 이렇게 마감하는구나 하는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습니다.
음. 네. 근데 안철수 대표는 당직을 맡고 있는 분조차 신당 창당에 나서는 건 정당 파괴행위다. 이견이 있으면 전당대회에서 얘기하고 승복하라 이런 입장입니다. 이건 어떻게 받아들이시나요?
근데 안철수 대표의 말은 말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 자기 말만 하는 것을 소통이라고 말할 수 없고 그걸 말이라고 할 수 없어요.
어,
정치인은 말로 하는 건데 그 정치는 말로 하잖아요.
예.
근데 그 기본이 신뢰입니다. 믿을 신자가 보면 사람 인변의 말씀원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말이 이, 그 다음날 또 바뀌고 그 다음날 바뀌고 오 분 단위로 바뀐다는 그런 비아냥도 있습니다만 말이 신뢰를 잃으면 그 사람에 대한 신뢰가 없어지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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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전당대회 관련 당규가 바뀐 것에 대해서 통합 반대파가 법원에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내셨는데요. 법원의 결정이 변수가 될 수도 있나요? 가처분 신청 받아들여져도 신당 창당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이제 오늘 내일 가처분이 결정이 될 겁니다.
예.
핵심은 지금 해방 후에 정당사에서 전당대회를 스물세 군데로 쪼개서 하고, 쪼개서 하니까 당연히 찬성 반대 의견 표명도 없죠.
예. 네.
북한 노동당도 아닌데 이렇게 에, 대한민국의 에, 민주체제 하에서 정당의 전당대회를 한 군데 모아서 하지도 못하는 그런 것에 대한 부당성.
음.
또 하나 어, 당원, 음, 이 대표 당원이 만 명씩 되는데 만 명에서 절반이 참석해야 이제 성원이 되는데 그 자신이 없으니까 이 숫자를 전화해서 안 받으면 다 잘라버렸어요.
예.
사천여 명으로. 그러니까 어, 그 모수지요.
네.
분모를 이제 줄인 건데 이런 무리한 그 처분에, 저, 조치에 대해서 아마 가처분이 내려질 걸로 생각합니다.
예. 네. 상관없이 신당은 창당하신다는 입장이시고요.
이미 어제 당무회 이전과 이후로 달라졌다고 생각합니다.
예. 다음 달 육 일에 민주평화당 중앙당 창당대회가 열리는데요. 근데 민주평화당에 호남 의원들이 많아서 호남정당, 지역정당이라는 한계를 떠안게 됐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이런 지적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유한국당의 영남 의원들이 대다수입니다. 그런데 영남정당이라고 하지 않지 않습니까?
예.
어, 이것은 명백한 에, 지역 어, 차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호남이든 서울이든 에, 영남이든 다 주권자인 국민이 뽑은 헌법기관입니다.
어, 예.
헌법기관에 속한 의원들이 모여서 만든 민, 또 정체성을 중심으로 민주주의라는 가치, 그리고 평화주의라는 가치를 중심으로 정체성을 중심으로 만들어진 당을 특정 지역 정당이라고 하는 것은 명백한 폄훼라고 생각합니다.
음,
따라서 호남은 정신이라고 생각해요.
네.
어, 한국 민주주의와 호남을 떼놓고 말할 수 없잖아요.
어,
민주평화당은 바로 이 호남 정신을 구현하기 위한 어, 정치 결사체인 거죠.
음, 네. 국민의당 분당에 대한 국민의 평가, 오는 유월 지방선거로 드러날 것 같은데요. 민주평화당 창당과 지방선거 준비 시간이 너무 촉박하진 않으신가요?
선거는 뭐 삼 일 만에도 기류가 바뀌기 때문에요. 물론 미리미리 준비하는 게 중요하지만 아직 선거는 백삼십여 남, 백삼십여일 남아 있습니다.
예.
따라서 전열을 잘 정비해서 왜 민주평화당인가?
예.
오늘 조배숙 창당 준비위원장과 함께 에, 이제 어제 발기인대회하고 오늘 첫 일정은 민생소그로입니다.
예.
밀양 화재 참사 현장을 갑니다. 동네 헬스나 중소, 어, 저 동네 의원만도 못하게 소방 안전 기준이 느슨하게 돼 있는 것이 결국 이거 역시 인재거든요.
예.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칠 것은 고치고 뭔가 정치의 역할을 하는 것이 그것이 민주평화당이 하고자 하는 일이고 길입니다.
음.
오늘 아침에 밀양을 가게 될 겁니다.
네. 네. 결국 인, 예.
그렇게 화재가 난 날, 그날 당일도 어, 민주평화당 의원들과 조배숙 대표 같이 했습니다만 오늘 두 번째 가는 길이지요.
예. 인재 영입이 관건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지금 뭐 유승민 안철수 대표는 개혁 보수 성향의 한국당 인사는 물론이고요. 중도 보수 성향의 민주당 인사도 접촉하고 있다는 후문이 들리거든요. 민주평화당의 인재 영입은 어떻게 가져가야 된다고 보시나요?
상식을 벗어난 얘기죠. 지금 민주당 인사를 어, 무슨 안철수 유승민 당이 영입한다고 말하는 게 말이 성립이 안 되는 얘기잖아요. 저희 민주평화당은 풀뿌리 인재들 영입에 주력할 생각입니다.
음,
지방선거입니다.
예.
지방선거에 출마할 단체장 또 기초의원, 광역의원을 중심으로 당의 뿌리를 튼튼하게 내리는 일이 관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정치는 살아있는 생물이라고들 하는데요. 유승민 대표와 안철수 대표의 결합 언제까지 갈 수 있을 거라고 보십니까?
지금 두 분은 안보는 보수, 경제는 진보 뭐 이렇게 에, 표방을 했기 때문에 조만간은 또 이해관계가 일치해서 가겠지만, 그러나 어, 결국 그 안철수 유승민 당은 결국은 자유한국당과 함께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왜냐면요, 어, 보수 통합에 대한 여론이 지방선거 후에 거세게 일 것이고, 안철수 대표가 이렇게 무리하게 맨 처음에는 외연 확장을 위해서 필요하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어, 예.
그 통합이.
예.
요즘은 그 얘기 안 합니다. 왜냐하면 서른아홉 석 제삼 당의 대표로부터 이제 열 몇 석짜리 안철수 계파의 대표로 바뀌는 거거든요. 아주 초라한 이 축소 정치인데요.
음,
어, 결국은 이쪽 진영에서 저쪽 진영으로 넘어가는 징검다리로 유승민 대표가 손을 잡은 것이고, 결국은 지방선거 후 또는 총선 언저리에 또는 보수 통합의 길을 갈 거라고 봅니다.
예. 예.
신신당 합당의 길이죠.
음,
그렇기 때문에 민주평화당이 그들과 함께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네. 지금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 바른정당 유승민 대표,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 모두 문재인 정권의 독주를 막겠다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통합까지는 아니더라도 지방선거에서 연대 가능성이 거론되는데요. 민주평화당도 민주당이나 그때 정의당과 선거연대가 필요하다고 보시나요?
지금 너무 이른 얘기고요. 어, 일단은 저희는 당을 튼튼하게 잘 건설하고 민주평화당이 지방선거 전략으로서는 우선 호남에서 더불어민주당과 민주평화당의 일 대일 구도를 만드는 것에 집중하고, 이렇게 되면은 이, 삼 주 내로 이제 수도권과 다른 지역으로 그 여파가 퍼져나가기 때문에 지방선거에서 어, 대단한 그런 성과를 만들 수도 있다, 그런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어, 예. 네. 네. 밀양 화재 참사 희생자들에 대한 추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뭐 앞에서도 다녀오셨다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소속이셔서요.
예.
화재 참사 원인과 대책 어떻게 세워야 된다고 보십니까?
스프링클러만 있었더라도요, 어, 정말 이 소방안전 기준이 동네 헬스클럽 정도 수준으로만 돼 있었더라도, 예, 또, 어, 환자 대비 의료진 숫자가 원래 기준대로만 충족됐었더라도, 음, 그런 안타까움과 아쉬움이 있는 거죠.
네. 음. 예.
그래서 이거는 어쩔 수 없는 사고가 아니라, 아, 충분히 좀 막을 수 있었던 그런 사고라는 점에서 안타깝습니다.
네. 그렇게 보시는군요. 알게, 네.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긴급하게 손질을 해야죠. 한 달 전이잖아요, 불과. 제천에서 참사가 난 지요.
그러니까요.
한 달 안에 또 무슨 사고가 없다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좀 긴급하게 행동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방금 밀양 화재로 그 치료를 받던 팔십 대 환자 한 명이 추가로 숨졌다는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전체 사망자가 서른아홉 명으로 늘어났네요. 지금까지 국민의당 정동영 의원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그것은 사람의 도리로서도, 정치인의 도리로서도 좀 어긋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창당 발기인의 이름을 올린 현역 의원 열여섯 명 가운데 두 명이 비례대표입니다. 근데 이 비례대표 의원들은 국민의당에 출당 조치가 없으면 국민의당 당적을 유지할 수밖에 없는데요.
네.
그러면 신당 창당과 동시에 원내교섭단체 구성은 어렵다고 봐야 될까요?
네, 뭐, 어, 뭐 직후는 뭐 안 될지 모르지만 그것에 구애받지 않는 입장이고요.
예.
그러나 결국 원내교섭단체 그 이상이 가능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우파 의원들의 거취 문제인데요.
아. 예.
이분들 역시 안철수 정체성 변경을 따라가기는 어렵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는 거죠. 예를 들면 지금 전당대회 의장, 부의장을 이제 당원권 정지 조치를 했어요.
아, 그랬죠.
의장이 이상돈 의원이고 부의장이 윤영일 의원인데 이제 민주평화당 정당에 참여했다고 해서 어, 말하자면 전당대회 사유권을 이제 빼앗은 거예요.
예. 음, 예, 예.
이제 또 한 사람 남은 전당대회 부의장이 전북 남원 출신의 이...
백팔십오 명입니다.
예.
이분들이 모두 국민의당 탈당해서 민주평화당에 합류하시는 걸로 봐도 되나요?
그렇죠. 어, 발기는 뭐 짧은 한 이삼 일 기간에 참여했기 때문에 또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만 지금 국민의당 당원의 아마 대부분이 당을 옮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권노갑, 정대철 상임고문 등 동교동계 원로들도 창당 발기인으로 참여하셨던데 이건 어떤 의미가 있다고 보세요?
그분들 역시 평생을 민주화 세력의 뿌리이자 상징이시지요. 근데 이거를 보수 합당으로 자신의 정체성을 변경해버리는 그런 행위에 대해서 도저히 찬성할 수 없는 입장이시지요.
예.
그리고 사실 그분들 입장에서, 우리 고문님들 입장에서 보면 대은망덕을 당한 거지요.
음.
그래서 안철수 대표가 당을 창당할 때 삼고초려해서 어, 울타리로 고문님들을 원로 선배님들을 모신 건데 한마디 상의 없이 고문단은 사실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의견도 듣고 상의를 드려야 맞지 않습니까?
어. 네. 음.
대통령이든 전직 대통령이든 법 앞에 평등이라는 거고요.
네.
유승민, 안철수 이분들은 정치 보복이라고 지금 이명박 전 대통령을 비호하는 입장이거든요. 이렇게 정체성이 극과 극으로 갈라지게 됩니다.
음.
그러면 차라리 정체성에 따라서 정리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렇게 내 정체성이 유승민, 안철수가 같다 이렇게 되면 나가서 하는 것이 맞는데 이걸 보쌈을 해서 강제로 끌고 가려고 하는 것이 지금 현재 안철수 대표의 행동인 거지요.
예. 예. 음. 예. 그럼 안철수 대표한테 이제 공식적으로 결별을 선언하신 걸로 봐도 되겠습니까? 더 이상 접점 찾기는 없는 건가요?
그리고 어제 이렇게 당무위원회를 열어서 그런 입장 처방하고 한 것들 보면은 이제 당무위원회 이전과 이후가 달라진 셈이죠.
징계를 하셨죠.
어, 우리끼리 하겠다 이제 이런 거를 얘기한 건데요.
예.
참 제삼 당, 일 당도 아니고 이 당도 아니고 제삼 당에서 이런 사태가 벌어진 데 대해서 참 면목 없게 생각합니다.
네. 네. 지금 민주평화당 창당 발기인이 이천사백, 국민의당 이혼 절차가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통합 반대파는 신당 창당을 공식화했고요. 안철수 대표는 무더기 징계를 내렸습니다. 이대로 간다면 다음 주에는 이혼 도장을 찍을 것 같네요. 천정박으로 불리는 통합 반대파 핵심이시죠? 정동영 의원 연결해서 입장 들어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어제 민주평화당 창당 발기인 대회에서 의원님 표정이 밝아 보이시더라고요.
<laughs> 당이 쪼개지는 거에 대한 부담보다는 후련함이 더 크셨던 건가요?
당은 역시 정체성입니다. 나는 누구인가, 왜 정치를 하는가 하는 점에서 지금 안철수 대표는 자신의 정체성 음, 변경, 그러니까 원래 자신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거죠.
예. 예.
그런데 이제 같이 한, 같이 하고 있는 의원들이나 당원들은 그런 보수 합당에 대해서 어, 반대거든요.
어.
예를 들면 이명박 전 대통령 사법처리 문제에 대해서 민주평화당은 단호합니다.
예. 예.
이용호 의원인데, 전당대회 부의장.
네.
이제 아마 이용호 의원이 사회를 보는지 안 보는지 보면 알겠습니다만 저는 안 볼 거로 봅니다.
음.
그렇게 되면 지금은 중립화를 표방하고 있습니다만 이런 분들이 대여섯 분 되기 때문에 결국은 원내 교섭단체 구성은 무난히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지금 참여 의사를 밝힌 중재파 의원들도 계신가요?
그렇죠. 어, 그중에 어떤 분은 그 지구당에서 이, 에, 당원들을 상대로 투표를 한 사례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안철수 유승민당으로 갈 거냐 민주평화당으로 갈 거냐에 대해서 당원들에게 한번 눈을 감아보세요 하고 이제 손을 들어라 했더니 안철수 유승민당에 손을 든 사람이 열 몇 명이고 그다음에 민주평화당을 택해야 한다는 사람이 육십 명 넘게 손을 들었다.
예. 예. 어. 네.
또 직접 들었지요.
어. 네. 안철수 대표가 창당 발기인 대회 직후에 통합반대파 백칠십구 명의 당원권을 정지했습니다. 의원님도 포함돼 있으신데요. 당원권 정지 결정 자체는 어떻게 받아들이세요?